안녕하세요. 대봉 꽃감, 대봉 감 말랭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말렸어요. 이거는 건조기에다 말렸습니다. 이렇게 보면 가운데 씨를 꼭 빼세요. 이렇게 씨가 들어있거든요. 물론 씨 없는 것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씨가 있으면 꼭 빼세요. 이렇게 하고 씨를 빼버리고 웬만하면 부드러운 걸로 하세요. 조금 너무 매매 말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걸로 말리고 안에 씨는 꼭 빼세요. 이렇게 해갖고 호두를, 그냥 호두입니다. 호두를 넣고 가운데 넣고 이렇게 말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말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말아주세요. 저는 이번에 대봉을 좀 적은 걸로 했거든요. 이게 큰 걸로 해가지고 더 하면 이게 더 잘 말아집니다. 그 대신 매매 말리면 안 됩니다. 가운데 씨는 꼭 빼야 합니다. 이렇게 해서. 저는 은박지에다 이렇게 하나하나 싼 것도 있고요. 그냥 이렇게 비닐팩에다 이렇게 넣고 얼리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얼려가지고 드셔갖고 이렇게 쓰세요. 이렇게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고요. 아까 얼린 거는 내가 여기 썰었고요. 이렇게 해서 얼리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말린 거를 이렇게 썰면 돼요. 이거는 지금 냉동실에 안 들어간 거거든요. 일단 한번 얼리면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. 이건 풀어준다. 안에 내용은 꼭 씨를 빼야 합니다. 이렇게 씨를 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감말랭이를 했습니다. 호두에다가 이렇게 감에다 호두를 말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이거 하나 더 먹어볼까요?
두 가지를 다 먹을 수 있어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여기 하나하나 말면 귀찮으면 이렇게 그냥 말아가지고 이렇게 봉지에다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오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한테 또 좀 갖다 줘야겠네요. 이렇게 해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